입당송. 하느님 저를 구하소서. 주님 어서 저를 도우소서. 저의 도움 저의 구원은 주님이시니 주님 더디 오지 마소서.
오늘 미사는 손옥임 세실리아를 위하여, 노종락 프란치스코를 위하여 위령미사로 봉헌합니다. 또 생미사로 최정원 라파엘을 위하여 이 미사 봉헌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종들에게 끊임없이 자비를 베푸시니 주님을 창조주요 인도자로 모시는 이들과 함께하시어 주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새롭게 하신 모든 것을 지켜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모세가 에티오피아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는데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가 아내로 맞아들인 그 에티오피아 여자 때문에 모세를 비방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를 통해서만 말씀하셨느냐? 우리를 통해서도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주님께서 이 말을 들으셨다. 그런데 모세라는 사람은 매우 겸손하였다. 땅 위에 사는 어떤 사람보다도 겸손하였다. 주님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르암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셋은 만남의 천막으로 나오너라. 그들 셋이 나오자 주님께서 구름 기둥 속에 내려오시어 천막 어귀에 서시고 아론과 미르암을 부르셨다. 그 둘이 나와서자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말을 들어라. 너희 가운데 예언자가 있으면 나 주님이 환시 속에서 나 자신을 그에게 알리고 꿈속에서 그에게 말할 것이다. 나의 종 모세는 다르다. 그는 나의 온 집안을 충실히 맡고 있는 사람이다. 나는 입과 입을 마주하여 그와 말하고 환시나 수수께끼로 말하지 않는다. 그는 주님의 모습까지 볼 수 있다. 그런데 너희는 어찌하여 두려움 없이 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진노하시며 떠나가셨다. 구름이 천막 위에서 물러가자 미르암이 악성 피부병에 걸려 눈처럼 하얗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아론이 몸을 돌려 미르암을 보자 과연 그 여자는 악성 피부병에 걸려 있었다. 아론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아, 나의 주인님, 우리가 어리석게 행동하여 저지른 죄의 값을 우리에게 지우지 마십시오. 미르암을 살이 반은 뭉그러진 채 모태에서 죽어나온 아이처럼 저렇게 놓아두지 말아주십시오. 그러자 모세가 주님께 하느님, 제발 미르암을 고쳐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당신 자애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저의 죄악을 없애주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지워주소서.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 죄악을 제가 알고 있사오며 제 잘못이 언제나 제 앞에 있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잘못을 저지르고 당신 눈앞에서 악한 짓을 하였나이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판결을 내리셔도 당신은 의로우시고 심판을 내리셔도 당신은 떳떳하시리이다. 보소서, 저는 죄 중에 태어났고 허물 중에 제 어미가 저를 배었나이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스승님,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렀다. 그러자 그곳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고 그 주변 모든 지방으로 사람들을 보내어 병든 이들을 모두 그분께 데려왔다. 그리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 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호수를 건너가는 그러한 제자들을 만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제자들의 믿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나 오늘 복음에서 주연으로 나오는 베드로 사도는 주님께서 오시는 것을 보고 모두 다 같이 놀란 상황에서 저더러 물 위를 걸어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청합니다. 사실 이러한 청 자체가 좀 신선하긴 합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모습에서는 주님이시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사람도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모습, 그 청 자체가 어, 다른 데서 뭐 사람을 고치셨다라든지 예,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다든지 하는 그러한 기적들과는 어, 전혀 다른 새로운 모습의 기적이었기 때문에 신선한 청이긴 합니다. 우리들에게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 이 청 자체가 그렇게 신선함을 담고 우리에게 다가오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베드로 사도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을 청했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청마저 들어주십니다. 근데 베드로 사도가 여기에서 복음에 보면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 사도의 앞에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상 원래 베드로 사도의 그 앞에 보면 예수님께서 계셨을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저의, 저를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라고 청을 드렸고 그 물 위로 걸어갈 때 그 앞에는 예수님께서 계셨을 텐데 예수님보다 베드로 사도는 어디에 더 눈을 먼저 돌리느냐? 거센 바람에 그 눈을 돌리고 그리고 눈 앞에 있는 주님을 보지 못하고 거센 바람을 보면서 두려워서 물에 빠져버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죠. 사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내 눈앞에 있는 주님을 보지 않고 내 눈앞에 있는 위험이나 어려움들에 눈이 더 많이 돌아가서 내 옆에 주님께서 계시지 않은 것처럼 그런 느낌을 더 많이 받는 모습을 베드로 사도의 이 모습 안에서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그런 어려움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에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우리 눈앞에 비록 예수님께서 베드로 사도처럼 명확하게 예수님을 보지는 못하더라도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그, 그것도 우리의 뒤에 숨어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 눈앞에 계신 그 예수님을 믿고 따라간다면 우리의 어려움이나 위험들은 주님과 함께 사라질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가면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위험이나 어려움들을 주님께 맡겼으면 합니다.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고 영적인 제물로 받아들이시어 저희의 온 삶이 주님께 바치는 영원한 제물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사랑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분을 저희에게 구세주로 보내셨으니 그분께서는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에게서 사람으로 태어나셨나이다. 성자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자 십자가에서 팔을 벌려 백성을 아버지께 모아들이셨으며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한 목소리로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온 우리의 주 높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 일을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아우구스티노와 스테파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흘러가신 손옥임 세실리아, 노종락 프란치스코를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최정원 라파엘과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의 평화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주님은 하늘에서 마련하신 빵을 저희에게 주셨나이다. 그 빵은 누구에게나 맛이 있어 한없는 기쁨을 주었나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주님, 천상양식으로 새로운 힘을 주시니 언제나 주님의 사랑으로 저희를 보호하시어 저희가 영원한 구원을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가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나눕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잠깐 음소거만 시켜주세요.